안녕하세요. 부자마인드 연구소의 빅스텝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과 나를 비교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직업, 재산, 주거환경, 교육 등 여러 가지를 비교하며 나보다 나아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괜히 위축되고 나보다 조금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 괜히 우쭐해지는 감정을 느낀 적이 있을 겁니다. 사람 사이의 비교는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나를 조금 더 발전시키는 발판으로 삼는다면 좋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보다 조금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내 모습을 가르치려 든다면 그때도 좋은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의 내 모습은 나의 지난 과거가 쌓여서 만들어졌고 다른 사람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10년의 시간이 흐른다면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알 수 없습니다. 하버드를 중퇴한 마크 저커버그나 빌 게이츠가 예측한 사람은 본인들 외에는 없지 않았을까요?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철학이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될 수 있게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미래를 위해 하고 있는 행동과 과정에 주목하세요. 어쩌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10년 후에는 크게 성공해서 나의 성공을 도와주는 조력자가 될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